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요거 세차하러.
아, 왜 이렇게 목이 잠기셨어요?
너무 아침 일찍이야. 눈 뜨자마자 이 눈곱만 떼고 좀 나왔는데, 나는 또 아침에 세차하는 걸 좋아하거든. 아침에 세차하면 한적하잖아. 아무도 없잖아.
아, 사람이 없어서.
어. 근데 이 차가 지금 뽑은 지가,
일주일하고 이틀 지났습니다.
신차를 뽑았다고 해서 무조건 자주 세차를 해주고 광택을 내주고 이러면 되는 게 아니야.
아, 그럼 오히려 더 스크래치가 생길 수도 있죠.
어, 삼 개월 내지는 한 육 개월 정도는 될 수 있으면 손세차를 해주는 게 좋다.
음.
그게 나의 정신 건강에 더 좋다.
그 아빠의 원칙이죠.
그치? 신차를 뽑으면 도장면이 완전히 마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건조하는 기간, 요거는 이제 재고차기 때문에 뭐 물론 물론 말랐겠지만, 그리고 만약에 유리막을 했었으면은 유리막 관리제로 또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은데, 지금은 세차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간단하게 관리하는 방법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마른 상태가 아니라고요? 아, 에이, 그걸 또 왜 말해요, 또. 아, 그럼 제가 세차 못하는 사람이라고요?
그렇지. 이 세차장에 오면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마어마한 장비를 꺼내시잖아. 그것까지는 좀 과하다 싶고, 세린이 초보자들을 위한 세차 방법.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딱 필요한 게 세 가지가 있어.
음.
외장 물왁스, 유리 세정제, 그 다음에 요거는 실내 세정제. 요거만 딱 있으면 돼.
아니, 이것만 하면 끝나요?
어, 요거만 있으면 되는데, 물론 여기서 조금 더 나는 뭐 고체 왁스를 쓸 거야 뭐 이래도 좋지.
저 새 차인데?
근데 그 시간적으로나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또 세차를 모르는데 너무 처음부터 하드하게 들어가면 힘들잖아.
음.
요즘은 물왁스도 성분들이 잘 나오거든.
아, 그래요?
광택 타월, 그 다음에 드로잉 타월, 그 다음에 요거는 미트질 하는 글러브, 요거는 유리세정 타월.
음. 드로잉 타월? 이거.
예전에는 아빠는 이런 고체 왁스를 쓰고 버핑을 하고, 이게 시간이 기본 세 시간.
음.
세차로 갔다 올게 하면은 아빠 안 오잖아.
아니, 근데 그게 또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집에 있기 싫거든.
이걸로 세차를 해볼 텐데.
굉장히 간단해. 좀 기본적으로 여기 세차장에 오면은 저 폼건 있잖아.
음. 네. 네.
폼건으로 한번 폼 쫙 뿌려주고 일 분을 기다려. 다시 한번 고압수 뿌리고, 이 드라잉 타월로 다 닦아주고, 이제 물왁스로 뿌리고, 이제 버핑 닦아주고, 실내 한번 또 닦아주고, 그 다음에 유리 한번 뿌리고, 또 유리 한번 닦아주고, 이러면 끝이야.
뿌리고 닦고 뿌리고 닦고 뿌리고 닦고 하면 끝이네요?
세린이 도전.
도전!
유자 유자 유자차.
요거 항상 이거 오면 조심해야 돼. 여기 꽂아놓고 가버려.
뭐 오만 원, 십만 원 충전해놨다가 딱 잊어버리면 그냥 소고기가 날아가는 거야.
아빠 한 열 장 잊어버렸어.
아빠.
찍기 전에 내가 뭘 누를 건가를 봐놔야 돼. 찍고 눌러주고, 어, 삼 분. 세차는 머리에서 밑으로 쫙쫙 쓸어내리듯이. 요런 거 할 때 휠하우스, 휠하우스에 넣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한번 싹 해주는 것도 좋아. 폼 잡고, 자, 준비. 요 폼 할 때는 최대한 빨리 해야 돼.
도포를 골고루, 빨리 또 골고루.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아, 차가 너무 커졌어.
빨리 오십 초, 십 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요 앞쪽 안 했어, 앞쪽. 앞쪽. 아, 시간 끝났습니다.
아, 다행이다. 하긴 했다.
<laughs> 하긴 했는데 <laughs> 앞에는, 앞에는 안 뿌렸어.
그래도. 하긴 했. <laughs> 아니, 이게 여유 부리면 안 되네요. 진짜 막 이렇게 막 해야 되네.
음. 어, 요 폼건 할 때는 초수가 이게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엄청 빠른 샷건질을 해야 돼. 차가 요 씨유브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높아졌잖아.
네.
그럴 때는 요 발판
발판. 일단 유리 먼저 좀 살살.
이브이식스가 세차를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큰 차네. 차 길고 넓고 그리고 또 높아.
네.
그러니까 아빠도 좀 생각이 좀 바뀌는 게 굳이 나중에 요거 뭐 이브이식스급 이상으로 큰 차를 살 필요 있겠나.
네.
요 정도만 해도 충분히 될 것 같아. 니네들 뭐 어릴 때나 좀 큰 차를 해가지고 막 짐 많이 싣고 다니고 하지, 굳이 그렇게 큰 차가 필요 있겠나 이제 생각도 들어.
어.
가운데는 이제 딱, 이 닦지도 않고.
이거 어떻게 닦냐? <laughs>
세차를 하다 보면은 이 부분은 포기를 해야 돼. 이 부분 배에 묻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아씨.
저기
아, 나 진짜.
무지향성으로 하는 것보다는 섹터를 나눠서 짝짝짝짝 해주는 게 좋겠지. 보고 있자니 답답하네.
지금 차 뽑은 지 별로 안 돼가지고 깨끗하거든요?
평생 이렇게 관리하고 싶지.
아, 제발.
세차할 때 요 밑에 표면 요쪽이 봐, 요런 건 안 닦잖아 지금.
아, 그 마무리할 때 해줘야겠다.
음, 요 밑에 부분은 제일 더러운 부분이니까 마지막에 한번 싹 돌아오면서 닦아주는 게 좋지.
아, 에어트림이어서 무광이지만은 다니다 보니까 에어트림 하신 분이 한 분도 없더라고요. 되려 저만의 약간 특색 있는 그런 느낌?
뭐 재고차라서 사실 선택의 여지는 없었지. 근데 나는 매트하고 더 강인하게 보여. <laughs>
또 댓글에 적어두시는 거 아니에요? 정신승리하지 말라고?
아, 요런 데 안 됐잖아요. 요런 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아니, 하고 있잖아요, 하고.
아, 이렇게 계획성 없이 문지르는 것도 내가 처음 보네.
아, 힘들다, 이거.
세, 세차만 하면 헬스가 돼. <laughs>
아씨, 스쿼트 안 해도 되겠는데?
보고 이제 씻어 오시고. 구석구석 틈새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거품이 이제 그 구석구석에 많이 들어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더 깨끗하게 고압수를 좀 뿌려줘야 돼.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남으면은 요렇게 하부 세차. 어, <laughs> 시간이 얼마 없었네.
십 초. 역시 이 세린이는 시간을 많이 씁니다.
우와, 내가 세차를 하니까 이렇게 깨끗해졌어. 이 비딩도 있어.
아.
어, 이제 그냥 닦고 집에 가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거든. 물론 깨끗해졌지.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닦고 드라이를 해버리면은 피부도 왜 세수하고 나서 그대로 나오면 어떻게 돼?
음.
처, 처음에는 보송보송해도 시간 지나면은 그렇지, 건조해지지.
아, 이게 쩍, 쩍, 그. 그쵸.
그래서 여기서 타올로 한번 물기를 닦아내고 스킨이나 가벼운 로션을 바른다고 생각을 하고 물왁스를 뿌리면 돼.
요 상태만 해도 아직 새 차라서 부드러워.
세차 끝! 힘들어!
사실은 이제부터가 좀 시작이라고 볼 수가 있지.
Oh my god.
아까 얘기했잖아. 이제 가볍게 할 수 있는 거 닦고 뿌리면 돼. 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좀 틀어줘야 돼. 그리고 싹 쓸어내듯이.
주위에 차가 없어야 되죠? 진짜 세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송풍기로 엄청 막 털어내던데.
그렇지. 고수님들은 그렇게 하지. 송풍기로 한 삼십 분 조지고 틈새 틈새 다 날려버리거든.
아,
닦을 때 조금만 신경 쓰면 좋은 데가 이제 요런 데 사이에 요 물기 있는 거.
아 사이사이에
지금 기존 차보다 거의 한 영 점 오 배가 커졌기 때문에 닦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영 점 칠 배.
<laughs> 근데 나는 이게 스테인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 재질이더라고. 근데 요게 참 성의 없다고 생각했는데 가만 보면 여기서 디자인이 요렇게 쭉 나와서 요 뒤까지 연결이 돼.
맞아요. 테일 램프까지.
새 차를 사면 휠 타이어에 붙어있는 스티커가 있는데 빨리 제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재고 차량이나 야적지에 몇 달 동안 있다 보니까 스티커가 지금 엉망이 떡이 돼요. 빨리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 그 물파스로 살살 문질러서 없애야겠다.
우리 레일을 보면은 이 떼서 없죠.
어?
요, 요 떼서 없죠.
아, 뗀 거예요, 그게?
아, 여기 하나 붙어 있네요. 네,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요건 떼서 없애주면 됩니다. 이게 잘 모르시고 이 뭐지 하고 계속 붙이고 다니시는 분들 계신데 요렇게 안 떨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잘 안 떨어지네요.
왜 뗐어요, 그거? <laughs>
떼야 돼. 요거 제대로 안 닦아내면은 트렁크 닫고 이제 주행하다 보면 여기 이제 물이 줄줄 흘러.
Oh my god.
트렁크는 물이 들어갔을까요? 안 들어갔을까요? 물이 막 담겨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 싫은데, 그러면?
오, 안 들어왔는데 <laughs> 여기 앞에는 하나도 안 들어갔어. 트렁크 닫히는 부분만 이렇게 문이 조금 있고, 보기에는 잘 들어갈 처럼 생겼는데 이런 고무 실링 때문에 그런가 봐요. 깨끗해. 자국이 뭐야 이거?
이거는 그 저희가 재고차를 받았잖아요. 이게 햇볕에 한 육 개월 서 있었나? 뭐 그 정도 서 있으니까 이게 스티커예요.
그렇지.
스티커 자국.
아, 스티커 자국이라고?
그래서 이거를 뭐 물론 없앨 수는 있겠지만은 한번 스티커를 바로 안 떼면 이런 식으로 남게 됩니다.
음, 여기는, 아, 여기도 그러네.
아쉽네요.
여기도 조금 그런 자국들이 남아있네, 여기도.
아, 그러게요. 이런 건 좀, 좀 이따 좀 없애도록 해야겠네요.
어, 이제 드라잉을 마쳤으면 이제 왁스. 어, 왁스는 고체 왁스도 괜찮은데 요즘은 물왁스도 성능이 좋거든.
네.
작업하기 쉽게 물 성분으로 만들었다 생각하면 돼. 골고루 그냥 편다는 느낌으로 작업해주면 돼. 버핑할 때는 원을 가볍게 그리면서 차례차례 차례 차례 나눠서 하면 좋지.
오, 확실히 광이 생긴다.
음. 그렇게 하는 것보다 멀리서 착착 뿌려주는 게 더 좋지.
아, 기아 마크 안 바꿨으면 차를 안 바꿨을 것 같아요. 기아 마크가 찰떡입니다.
디자인이 이브이식스가 clamshell 디자인으로 돼 있어 가지고 진짜 큰 조개 껍데기가 하나가 딱 있는 것 같아.
네.
자, 들어봐. 아, 진짜.
왜, 왜 아빠가요? 왜, 왜, 왜? 아니요, 그렇게, 그렇게 함부로 해도 돼요? 차를?
복통이 터져서 안 되겠다.
<laughs> 아니, 그렇게 빡빡 닦으면 안 되지. 결국 참다 못한 아버지가.
그 고체 왁스를 쓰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조심해야 되거든. 말라버리면 허옇게 돼, 고체 왁스는.
그쵸. 아, 허옇게 된 차들이 싹 다 그것 때문이구나.
어,
또 저 플라스틱 전용 그런 게 있다면서요?
기름기 있는 그걸로 관리해 주는 게 더 좋지. 요 색깔보다 조금 더 깊은 색깔이 나와.
촬영하러 나오셨다고 왜 세차를 하고 계세요? 제가 한다니까.
하, 언제 끝날지를 모르겠어.
저번에 그 세차 영상 찍어서 올렸는데 왜 아들은 가만히 있고 아빠만 일 시키냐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음. 복장이 터져서.
아니, 제가 한다니까. <laughs>
이브이식스가 이게 볼륨감이 엄청나네.
그죠?
이게 완전히 뭐 포르쉐급인데, 이번에 모델 쓰리 나온 거는 얘보다 조금 더 강렬한 빨간색 같던데.
하이랜드요?
음.
하이랜드 지금 국내 그 뭐 시승기도 하더만.
시승은 풀었는데 불이 안 부르네.
뭐 우리도 전기차인데 이제 막 불러요.
막 부르던데.
영상미 하면은 삼십 년 차 씨에프 <laughs> 감독인데.
아, 뒷면은 오히려 더 닦기가 쉽네.
네.
굴곡이 뒷면이 없어, 굴곡이.
검은색이 세차하면 티가 제일 많이 나잖아요. 광 번쩍번쩍 나고.
그렇지. 하이 글로시는 닦을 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 안 닦인다고 막 문지르면 기스가 엄청나.
네.
얌전히 닦아야 돼.
이상하다. 분명히 촬영한다고 했는데 왜 계속 세차를 하시는.
좀 잘해 좀. 아, 요거를 닦아줘야 돼.
<laughs> 아니.
요 부분.
Oh my god. 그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잖아요, 아빠. 왜 아빠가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이브이식스는 면적이 엄청 크더라고요, 여기가.
요렇게 구석구석을 좀 닦아줘야 이런 물방울들이 나중에 때가 안 된다고.
글쎄 왔어요. 이게 만져보니까 와, 상당하네요.
지금 아까에 비해서 지금 물왁스만 뿌린 거잖아.
네.
물왁스만 뿌려도 요렇게 지금 광이, 광 봐.
우와, 죽이네.
광 봐. 와, 또 이 햇빛에 탁 비치는 이 모습, 이 맛 아니겠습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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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렇게 힘 안 들잖아.
야, 죽이네. 그쵸.
그리고 시간도 지금 한 십 분? 그러면 고체 왁스에 비해서 훨씬 이제 빠르다.
그쵸.
그리고 광도 이렇게 슬릭감 좋다. 외장 관리는 그냥 요렇게 몇 달만 계속 관리를 해도 신차 같은 느낌 많이 낼 수가 있고, 외장에서 중요한 부분 디크로닉 탑클래스, 요게 자동차 유리에 맞는 또 세정제는 요거를 써주는 게 좋고, 요게 좋아.
유리죠.
이거 보면은 이게 뭐 뻣뻣해 이런 느낌이 들지. 근데 닦아 보면은 잔사가 안 남아.
음, 음. 이렇게 닦으면은 잔사가 없다. 어, 그러네. 바로바로.
음, 타올 지푸라기라든지 이런 게 없어.
그러네. 그런 게 아예 안 남네요.
음.
되게 뻣뻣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닦는 데는 되게 좋다.
그래서 요렇게 관리를 하면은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죠. 이 오래된 재고차의 이, 이 스티커 자국 요렇게 가볍게 없앨 수 있습니다.
아, 재고 재고 진짜 없어지네요.
실내, 마지막 남은 실내.
실내.
실내는 얼마 전에 싹 한번 청소를 했기 때문에 이브이식스 같으면 또 친환경 뭐 이런 차잖아.
맞아요. 음, 그쵸, 그쵸.
이 소재별로 좀 신경 써서 살짝 살짝만 막 비비지 말고 살짝 살짝만 요런데 뿌려서 이제 관리를 해주면 되지.
음, 음, 음.
지금은 뭐 깔끔합니다. 이렇게. 음.
신차고 아직 열흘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청소할 데가 없어요.
음.
이 대시보드랑 가죽 시트랑 직물 시트 그리고 차량 전체 실내에 다 사용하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라서 뭐 이런 복합 소재라든지 뭐 이런 우레탄이라든지, 네, 플라스틱 부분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좋은 제품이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요런 윗부분, 요, 요런 재질. 음.
유자 유자 유자차.
세차를 마쳤는데 해보니까 어때?
저희 간단하게 우리가 필요한 것들만 보여드렸잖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저거 세 개만 계속 꾸준히 해도 저 신차 상태 유지를 원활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차를 너무 이고지고 살면 또 힘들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간단하게 물왁스를 제가 좀 그랜저 같은 경우는 오 년, 육 년 동안 이제 계속 물왁스, 자동 세차는 한 번도 안 했는데 어, 물왁스만 지금 쓰고 있는데도 광은 잘 납니다.
맞아, 그 영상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저는 이 년에 한 번씩 광은 내죠. 그렇게만 관리해도 뭐 충분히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지 않나. 손세차도 그렇게 이제 힘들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우리 그 유자차 개러지 스토어 오셔서 한번 구경해 주시면 정말 저렴하거든요.
그렇지.
네, 뭐 진짜 도움이 되실 분들은 도움이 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성해서 올려놓은 제품이에요. 무튼간에 오늘 유자차 개러지 이렇게 세차 컨텐츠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과연 이게 그 제가 이브이식스를 앞으로 유지 관리를 잘할 수 있을 것인가에 존망이 달려있는 세트거든요.
그게, 그게 문제야. <laughs> 물왁스로 관리를 하면서 몇 달 뒤에 또 일 년 뒤에 또 어떤 상태를 보여주는지, 쟤는 또 유채색이기 때문에 또 어떤 상태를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우, 그쵸. 네, 꾸준한 유자차 개러지 세차 컨텐츠 지속적으로 봐주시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면서 유자차 개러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